찹쌀보다 더 좋은 곡물 5가지. 건강에 좋은 찹쌀. 하지만 찹쌀보다 더 뛰어난 곡물도 있습니다. 오늘은 찹쌀보다 더 좋은 곡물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첫째, 귀리. 베타글루칸이 풍부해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안정시킵니다. 둘째, 퀴노아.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완벽해 슈퍼푸드로 불립니다. 셋째, 보리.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과 다이어트에 좋습니다. 넷째, 현미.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상승에 도움됩니다. 다섯 번째, 수수. 항산화 성분이 많아 노화 예방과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. 결론은 간단합니다. 귀리, 퀴노아, 보리, 현미, 수수, 찹쌀보다 더 다양한 영양을 가진 곡물들입니다. 오늘부터 밥에 조금씩 섞어 건강을 챙겨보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